이거는 이제 주인공 펙의 대사인데 상사한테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I thought about quitting today. 그러니까 자기가 오늘 아침에 여자친구랑 오면서 이제 관두는 거를 이제 펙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I thought about quitting today. 그래서 나 여기 관두는 거를 사실 생각했었어요 하고 솔직하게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나 관두는 거 생각했었어. 이런 표현 일상에서도 쓸 수 있잖아요. 그때 I thought about quitting today. 저는 20대 때 그 엔지니어로 지금 저랑 전혀 안 맞는 도시 엔지니어 쪽에 있었는데 도시공학 정말 안 맞았었어요. 그래서 맨날 아침마다 I thought about quitting today였어요. 그리고 결혼하고 30대 때 영어 선생님을 하고 너무 좋아.